자, 수렴이라는 것은 이제 수열을 뜻하는 거죠. 수열의 수렴. 4.1에서 수열의 수렴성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사실 수열의 극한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그것을 확장해서 함수 극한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함수 극한이 나오면 함수 극한과 함수 값이 각각 존재하고 서로 일치할 때 그걸 연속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결국은 연속의 개념도 연결이 될 것이고 거의 대부분에서 연속인 함수를 리만 적분 가능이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리만 적분 가능성과 관련된 얘기를 또 할 수 있고, 결국 이제 해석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수렴, 극한의 개념이다. 극한의 개념. 그래서 지금 이제 극한의 개념을 여기서 확인해 보자 이거예요. 먼저 그 수열이 자, 실수집합 R에 R상에 수열 xn이 있다. 수열 xn이 있다면 x1, x2 이게 이제 여기 있는 한 점 뭐 x로 간다 할까요? x. 점 x로 간다. X로 가까이 간다 라는 것을 x로 수렴한다는 것을 어떻게 정의해 줄 것이냐 라는 문제, 그걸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이 수열이라는 것은 사실 무한히 많은 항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수열이 항들이 무한히 많다는 것을 대충 생각하면 안 돼요. 수열은 무한히 많다 이거예요. 무한히 많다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그죠? 제가 이제 뭐 이 수열 개념을, 극한 개념을 소개하기 위해서 항상 하는 비유가 있는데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무한히 많다, 무한대를 보통 이제 시간으로 따지면은 시간으로 비유하자면 영원이다 이거. 영원히, 그죠? 영원히. 영원히 라는 말은 뭐냐 이거예요. 그게 이제 시간이 영원이란 말은 지구만한 쇳덩어리가 있어요. 있는데 이 안에 여기에 파리가 와요. 파리가 이제 날아와 가지고 여기 1초 동안 있다가 싹 날아가요. 그죠? 근데 이 파리가 뭐 다른 데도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바빠요. 바빠서 100만 년에 한 번씩 와요. 100만 년에 한 번씩.
자, 분명히 파리가 왔다가 날아가면서 뭐 발이 이렇게 삐끗한다든지 마찰이 생길 거고, 날갯짓을 하니까 풍화작용이 생겨가지고 이 지구마나 쇳덩어리에 뭔가 질량 감소가 생길 거예요, 분명히. 근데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결국 이 닳아서 다 없어질 거예요, 분명히. 근데 100만 년에 한 번씩 오고 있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에 걸리는 시간을 생각해 봐요. 뭐 어마어마하죠, 그죠? 근데 이 그 걸리는 시간, 그 시간도 이 영원에 비하면 찰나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찰나. 그렇게 이 영원이라는 시간이 무한대인 것이고, 이 무한히 많은 항들이 있는 거예요. 항들로 치면. 근데 이 무한히 많은 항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100개 정도, 이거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무한히 많은 항들 중에서 유한개 항, 1억 개, 이런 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수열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이 무한히 많은 항들 중에 유한개는 항상 무시하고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xn이 x로 수렴한다는 말을 정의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x에서 입실론 반경을 던지면, 입실론 반경 x 플러스 입실론 x 마이너스 입실론, 입실론 반경을 던지면 이 안으로 유한항을 제외하고 이 입실론 반경 안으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유한항을 제외하고 유한항을 무시한다 그랬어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1억 개든 1000억 개든. 그래서 이 말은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간다. 안 들어가는 게 유한개밖에 없으니까 거의 대부분이 여기 들어있다는 뜻이죠. 입실론 반경을 던질 때마다 그래요. 근데 입실론 반경이 입실론이 너무 커서 그런 거 아니냐? 아니고 입실론이 임의의 입실론이기 때문에 x에서 거의 뭐 전자현미경으로 보일동 말동하는 작은 입실론을 던져도 그 안으로 유한개를 제외하고는 다 들어간다 이거예요. 임의의 입실론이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 xn은 열심히 x로 가고 있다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 수열극한의 정의를 xn이 점 x로 수렴한다. 이것을 정의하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유한항을 제외하고, 이건 거의 대부분이에요. 거의 대부분 xn이 어디 들어있는 거예요? x 마이너스 입실론, x 플러스 입실론. 임의의 입실론이 되기 때문에 입실론이 뭐예요? 거의 뭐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작은 입실론, 그죠? 이 오더라도 그 안으로 유한개를 제외하고는 다 들어간다 이거예요. 이게 xn이 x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 뭐 이 비유는 이제 지겹도록 들으셔가지고 별로, 그죠? 아무튼 자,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유한항을 제외하고 들어간다는 말은 안 들어가는 게 몇 개밖에 없나요? 유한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들어가는 유한항은 사실 맨 마지막 항이 있게 되는 거예요. 유한항은 맨 마지막 항이 있죠. 안 들어가는 맨 마지막 그 다음 항을 large n으로 잡으면은 large n이 존재해가지고 뭘 만족하냐면은 large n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는 안 들어가는 맨 마지막 그 다음 항을 large n을 잡았다면 결국 뭐예요? 요 안에 모조리 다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죠? 자, 요렇게 된다는 사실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온다는 요 사실은 어떻게 체크한 거냐면은 large n을 구성할 때 n인 n으로서 xn이 x 마이너스 입실론, x 플러스 입실론 요 안에 들어가지 않는 항들 중에서 뭐예요? 맨 마지막 그 다음 항을 가지고 와라 이거예요. 그러면 요게 뭐예요? 요게 유한이잖아요. 이 가정했잖아요. 유한항을 제외하고 다 들어간다 그러니까 안 들어가는 항이 유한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유한개 중에 맨 마지막 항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 항을 large n으로 잡자 이거잖아요. 그러면 large n항 이후에는 다 들어가 버린다 이거예요. 그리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도 가능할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large n항이 만약에 100번째다라고 해봐요. 그럼 100번째 항 이후는 다 들어가요. 그럼 안 들어가는 항은 몇 개가 있을까요? 많아봐야 99개밖에 안 되죠. 100번째 항 이후는 다 들어가게 돼 있다. 그러면 안 들어가는 항은 많아봐야 99개. 그러니까 결국 유한개밖에 유한개를 제외하고 다 들어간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역방향도 성립한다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우리가 해석학에서 주로 다루게 되는 정의는 요 밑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의미는 이거예요. 근데 의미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의미가 훨씬 더 중요하죠. 근데 다루기가 불편하니까 밑에 있는 걸 자주 쓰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그렇다면 자, 수열의 극한의 정의를 이제 살펴봤고, 수열 극한에서는 이제 뭐 일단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다룰 거예요. 뭐 이미 다 사실 뭐 미적분학부터 해가 많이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수열 극한에 대해서는 방금 정의를 살펴볼 거예요. 방금 이런 정의. 정의는 입실론 large n의 관계를 이용해서 정의하는 거예요. 입실론 n 방법. 그다음 두 번째, 수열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수열 극한의 성질은 수렴하면 유계이다. 수렴하면 유일한 극한을 갖는다. 뭐 이런 성질을 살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수열 극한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볼 거예요. 수열 극한의 존재성, 수열 극한의 계산과 존재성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계산 방법은 조임 정리, 비교극한 정리, 대수적 성질, 단조 수렴 정리. 그 다음에 존재성은 단조 수렴 정리, 부분수열 판정법, 코시 판정법, 그 다음에 상하극한 비교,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살펴볼 거예요. 자, 단조 수렴 정리, 단조 수렴 정리, 부분수열 판정법, 코시 판정법, 상극한, 하극한, 상하극한 비교. 자, 이 내용을 일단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일단 정의 4.1.1, 정의 4.1.1. 수열의 정의부터 일단 생각해 봅시다. 수열은 뭐냐? 우리가 다루는 것은 일단 실수 수열이에요. 복소, 실해석학이니까 실수 수열, 실수열이라 부르죠. 그 다음에 복소 해석학에서는 복소 수열을 다룰 거예요. 자, 실수열은 뭐냐면은 자연수에서 실수 R로 가는 함수를 뜻하는 거예요. 이게 실수 수열이죠. F는 R상의 수열 혹은 실수열, real sequence다 이거예요. 요게 C로 가면, 복소수로 가면 C상의 수열, 복소수열이라고 부를 거예요. 위상공간 N에서 자연수, 위상공간 X로 간다 하면은 N에서 X로 가는 수열을 하면 F는 X상의 수열, 예, 이렇게 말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예, 여기서 이제 지금 두 번째로 그 실수열 F에 대해서 F에 대하여 보통 이제 쓰기를 그 F의 n 함수값을 두기를 x의 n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걸 이제 xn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주로 많이 쓰는 것은 이제 밑에 sub index를 달아가지고 xn 이렇게 많이 쓰죠. 여기 보기가 좀 편하죠. 그래서 f의 n째 항이라고 이제 나타내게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f를 두기를 이제 xn이라고 보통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은 빼쪽한 괄호 이렇게 쓰기도 해요. 우리 책에서 지금 이 빼쪽한 괄호를 많이 쓰는데 저는 이게 훨씬 더 익숙해서 이쪽으로 쓸 거예요. 자, 정의 4.1.2하고 4.1.2의 내용하고 4.1.3은 뭐 부정을 해놨는데 그건 뭐 그까지는 안 가도 돼요. 그래서 실수 수열 xn 하고 x in r에 대하여 자, 정식으로 한번 써봅시다. Xn이 x로 수렴한다. 이것이 정의. 정의는 일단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적당한 large n이 존재해가지고 만족하기를 large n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는 자, xn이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X의 입실론 반경 안으로 들어간다. 그 말은 x와 xn과 x의 거리가 뭐예요? 입실론보다 작다. 이렇게 쓰죠. 그래서 xn과 x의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다. 이게 정의예요. 근데 가끔 이거보다는 이게 조금 의미상으로 편리할 때가 많다 이거예요. 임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유한항을 제외하고는 xn이 뭐예요? x 마이너스 입실론, x 플러스 입실론에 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수열 극한이다 이거예요. 수열 극한의 정의. 그렇다면 이제 예제 몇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봅시다. 예제. 뭐 책에 있는 예제가 조금 시시해서 약간 다른 걸 한번 제시해 볼 건데, 첫 번째 xn이 n분의 3n 더하기 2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제곱 더하기 sin n제곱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어디로 갈까요? 0으로 가죠. 다 잘 아시잖아요. 자, xn 두 번째 n제곱 더하기 1분의 2n제곱 더하기 3n 이거 어디로 갈까요? 2로 가죠. 세 번째 xn은 2의 n제곱분의 2n 더하기 3 0으로 가죠. 그죠? 자, 이런 사실을 체크해 보라 이거예요. 자, 우리는 첫 번째 1번 주어진 양수 입실론, 입실론이 주어질 때마다 적당한 large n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돼. 그죠? large n의 존재성을 체크해야 되니까 large n을 어떻게 되는 n인지 몰라도 자, large n을 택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large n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는 우리가 뭘 확인해야 되죠? Xn과 지금 극한값이 1번에서 0이죠. 그래서 xn과 0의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이걸 확인해야 되죠. 자, 보세요. 만약에 입실론이 요 거리가 이제 입실론이 요게 입실론이니까 요게 입실론이 이게 입실론이니까 입실론이 이렇게 나타났다면 large n이 뭐 예를 들어 100쯤 돼서 100항 이후가 여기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입실론이 더 작아지면 large n이 200, 300 이쯤 돼야 되겠죠. 300항 이후가 들어가더라. 더 작아지면 large n을 뭐 1000번째 항 이후가 들어가요. large n 1000. 다시 말해서 입실론이 주어질 때마다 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뭐 항 이후냐라는 문제니까 입실론이 주어질 때마다 입실론이 작아질수록 large n이 커진다. 이거예요. 다시 말해서 입실론에 의해서 large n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입실론이 10분의 1일 때 large n이 만약에 300이었다면 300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 뭐예요? 이 입실론 반경 안에 들어간다. 이런 조건을 만족하겠죠. 그죠? 그래서 입실론에 의해서 large n이 결정이 돼요. 입실론이 더 작아지면, 입실론이 500, 뭐 50분의 1이 된다면 이게 large n은 뭐 700이 나올 것이고, 뭐 그 다음에 그것의 이후에 있는 small n을 가지고 생각할 것이다. 그래서 입실론에 의해서 large n이 결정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입실론과 large n의 관계를 잡아주는 것이 입실론 large n 계산의 핵심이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입실론이 주어질 때 어떤 large n을 선택해 줄 것이냐는 것은 여기에서 보면 알아요. 이걸 실제로 계산해 보면 이제 절대값을 씌워 보면 사실 복잡한 얘기 할 필요 없이 3n 더하기 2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제곱 더하기 사인의 n제곱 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절대값 절대값 씌워놨다면 분모는 어차피 절대값 필요 없고 분자는 절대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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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부등식을 분리해내버리면 1, 2, 1, 1 돼가지고 4 되죠. 그죠? 보다 작거나 같고 3n 더하기 2 돼가지고 여기는 삼각부등식으로 나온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을 small n에 대한 관계식이 원래는 아주 복잡했어요. 근데 최대한 small n에 대한 관계식을 간단하게 만들어야 돼요. 간단하게 만든다면 예를 들면 이걸 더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뭘로 할까요? 3n분의 4. 분모는 줄이면 커지죠. 그래서 최대한 small n의 관계식을 간단하게 만들어 주라 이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걸 가정했기 때문에 large n항 이후라는 사실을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죠? 요건 뭐냐면은 large n보다 큰 같은 small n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걸 뭐예요? large n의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게 된다 이거예요. upper bound를. 그 다음에 입실론과 관계를 주라 이거예요. 이게 입실론과 large n의 관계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뭘 만족하도록? 요 조건을 만족하는 large n을 선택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뭐 바로 써도 되지만 뒤집어서 보면은 3 입실론분의 4보다 큰 large n을 갖고 오면 되네. 그래서 3 입실론분의 large n보다 뭐예요? 3 입실론분의 4보다 큰 large. 3 입실론분의 4보다 큰 large n인 n을 택하자. 자, 여기서 존재성은 물론 뭐 때문에 가능한 거죠? 입실론이 뭐가 됐든 간에 이건 무조건 존재해요. 이유는 아르키메데스 원리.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입실론이 주어질 때마다 large n을 어떤 걸 선택하느냐. 이 3 입실론분의 4보다 큰 large n을 선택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large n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는 xn-0의 절대값이 입실론보다 작아요. 이유는 계산해보니까 삼각부등식에서 이렇게 나왔고 small n에 대한 관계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보니까 3n분의 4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 small n은 large n보다 뒤에 있으니까 3 large n분의 4가 되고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결국 이제 xn은 뭐예요? 제로로 수렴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한 번 더 해보면, 자, 두 번째 xn이, 자, 입실론이 주어질 때마다 large n을 어떤 걸 선택했는지 모르겠지만 적당히 잘 하면, 자, large n은 in large n인 n을 택하자. 자, 그러면 large n보다 큰 같은 small n에 대해서는 large n보다 큰 같은 small n에 대해서는 xn 마이너스 극한값 2죠. 는 계산해 보면 n제곱 더하기 1분의 2n제곱 더하기 2가 빠지니까 3n 마이너스 2가 나오나요? 이렇게 나오죠. 그죠? 절대값 절대값 이렇게 되죠. 맞죠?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보자 이거예요. 간단하게 만들려면은 삼각부등식 취해가지고 절대값 절대값 하면 3n 더하기 2가 나오죠. 그죠? 분모는 어차피 양수니까 n제곱 더하기 1이다 이거예요. 이게 간단한가요? 이걸 간단하다고 주장하시는 분 계세요. 간단한가요, 진짜로? 예. 뭐 간단하다 치면 간단하다는 것은 뭘 뜻하냐 하면은 이게 성립하면 간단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large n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는, 자, small n이 large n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에서 조건을 이용하면 이것은 이렇게 된다. 맞나요? 안 되잖아요, 이게. 그죠? 그게 간단하지 않다는 증거예요. 간단하다는 말은 다른 게 아니고 small n이 분자나 분모 한 군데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키워가지고 분모 분자에 한 군데만 나타나도록 만들어 보면 분모는 줄이면 되죠. 분모는 줄이면 분수는 커져요. 날리면 커진다 이거예요. 분자는 키워야 되죠. 키울 때 3n 더하기 2n을 주자 이거. n을 1 이상이니까. 그러면 n분의 5가 되잖아요. 그럼 분모 하나만 나타났잖아요. 간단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간단한 거고, 간단하니까 증거로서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large n항 이후에 있는 small n에 대해서는 이 부등식 만족하잖아요. 그 다음에 입실론을 이렇게 되도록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입실론과 large n의 관계죠. 자, 입실론이 주어질 때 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large n이 결정되는 거예요. 입실론이 작아지면 large n 시작항이 뒤로 밀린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입실론과 large n의 관계를 항상 잡아줄 수 있게 된다. 그럼 large n 어떻게 잡냐? 입실론분의 5보다 큰 large n, 아르키메데스 원리. 그래서 입실론분의 5보다 큰 large n을 택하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더라 이거. 따라서 xn은 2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약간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세 번째 거는 조금 쉬었다가 가도록 합시다.